이어서 세 번째, 네 번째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월호 유가족이 만든 영화 바람의 세월이죠. 예, 제가 제목이 언뜻 기억이 안 나가지고 제가 버벅버벅 됐었는데, 예, 바람의 세월입니다. 독립영화이기 때문에 보시는 분이 줄어들면은 상영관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여해 주시고 또 보아 주셔야지 앞으로도 계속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주말에 또 상영하는 곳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시고요. 세 번째, 네 번째 주제는요, KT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국민기업 KT, 국민 몰래 재벌에 팔렸다 입니다. 자, 국민기업 KT, 국민 몰래 재벌에 팔렸다. 이 무슨 얘기냐고요? 말 그대로입니다. KT가 현대그룹에 팔렸습니다. 정확하게는 현대자동차 그룹입니다. 국민들을 잘 모르는 동안 도둑 민영화가 된 겁니다. 몰래 살짝 민영화가 돼버렸어요. 우리는 모르는 사이에, 정말 국민이 모르고 있는 사이에 민영화가 돼버렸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냐고요? 예, 저도 잘 모르겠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자, 앞으로 팔린다가 아니고요. 이미 팔렸어요. 이미 팔렸습니다. 사실이냐고요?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지난 4월 초에 나온 기사입니다. 현대자동차가 KT 최대 지주가 되었다. 국민연금이 지분을 매각해서 국민연금을 제끼고 KT가 최대 주주가 됐다라는 기사가 이미 났습니다. 이때까지 우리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국민연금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국민연금 지분을 팔지도 몰랐고, KT가 현대차에 넘어갈지도 몰랐고, 현대차가 국민연금의 지분을 사들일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거는요, 제가 볼 때 상당히 조직적이고 계획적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이번에 팔린 지분은요, 0.2% 정도밖에 안 돼요. 아주 작습니다. 그런데 이미 재작년에 7.7%를 KT 지분 7.7%를 현대자동차가 사들였더라고요. 2년 동안 가만히 있다가 이번에 0.2%를 확 사들이면서 갑자기 제1주주로 등극을 한 겁니다. 그리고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KT는 공식적으로 자기들이 제1대 주주가 되겠노라고 정부의 적격성 심사를 요청을 했습니다. 단순히 그냥 지분만 많이 가지고 있겠다는 것이 아니라 경영권을 행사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지금 KT에서 사장 선임권을 가진 건 앞으로 지금 현재로는 대한민국 정부인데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국민연금이 최대 주주로서 사실상 이 선임을 좌우했는데 이제 앞으로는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떻게? 자, 상황은 이래요. 이달 초에 국민연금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지분을 현대자동차에 팔아요. 그러면서 최대 주주가 현대차가 된 겁니다. 근데 인수가 되기 직전까지 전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자, 현대자동차 그룹이 몇 퍼센트인데? 예, 7.89%예요. 얼마 전까지 7.7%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1.9%, 약 2%를, 약 0.2%를 이번에 사들인 거죠. 에이, 7.89%면 별로 크지도 않네. 아니요. 국민연금은 7.5%고요. 신한은행, 미래에셋 요 두 개를 합치면 10%입니다. 현대자동차와 신한은행, 미래에셋 얘네들을 합치면 몇 퍼센트가 된다? 17%가 됩니다. 이 밖에 주요 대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합치면은 20%를 넘습니다. 즉, 더 이상 KT는 국민연금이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 국민연금은 아마 다음 KT 사장 선임부터 아마 참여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KT를 대한민국 정부가 사장을 임명했는데 앞으로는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이 상황이 언제 벌어졌다? 이달 초에 벌어졌습니다.
원래 현대자동차 그룹은 KT 주식의 7.7%, 국민연금도 7.7%를 갖고 있었습니다. 똑같았어요. 국민연금 0.01% 많아가지고 국민연금이 사실상 전체적으로 이 KT를 좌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언제 현대차가 이렇게 지분을 많이 가지게 됐죠? 원래 7%, 5% 이상 가진 데가 없었는데 어떻게 된 거죠? 예, 제가 그 상황을 파악하고 엄청 놀랐습니다. 재작년에 2022년에 현대차는 KT 지분 7.7%를 조용히 인수를 합니다. 그러면서 국민연금과 공동 최대 주주가 돼요. 국민연금하고 현대차가 동시에 같은 지분을 갖게 되는 겁니다. 2022년 9월이었어요. 윤석열이 출범하고 난 직후죠. 어떻게 갑자기 그렇게 조용히 인수를 하지? 현대차가 무슨 돈이 있어서 KT 지분 7.7%면 상당히 많은 돈인데 어떻게? 예, 되게 황당하게 됩니다. 자, 이 기사는 2022년 9월 이데일리 기사입니다. KT 지분 7.7% 갖게 된 현대차 그룹. KT 지분 더 살 건가? 아니, 에이, 단순 투자야. 2년 전에 이렇게 국민들을 속였습니다. 단순 투자라고. 아우, 앞으로 더 할 것도 없어. 아니, 왜 7.7%씩이나 가졌지? 예, 사실은 우리가 현대차가 앞으로 무인 자동차, 이 자동운전, 자율주행 이런 거 하려고 하는데 자율주행 하려니까 KT가 꼭 필요하더라고. 그래서 KT 지분을 샀어. 야, 그 많은 돈을 어떻게? 응. 우리 지분 7.7% 주고 KT 지분 7.7% 가져왔어. 주식 맞교환. 현대차가 가지고 있는 자사주를 KT한테 주고 KT가 가지고 있는 자사주를 또 주는 겁니다. 자, 원래는 국민연금 지분 7.7%에 KT가 갖고 있는 자사주 7.7%를 합쳐서 15%죠. 자, 그리고 다른 뭐 공익적으로 가지고 있는 뭐 그 자사주뿐만 아니라 뭐 우리 주주까지 포함해가지고 그래서 정부가 이 사장 선임권을 행사할 수 있었어요. 근데 KT가 자사주를 팔아버리고 그리고 국민연금이 가지고 있던 걸 팔아버렸어.
결국에 현대차는 자기가 가지고 있던 주식을 바뀌어하는 방식으로 현금 없이 KT를 인수하게 된 겁니다. 이미 2년 전에 했어. 그래놓고 쉬 했지. 그리고 시간 지나가지고 이번에 갑자기 0.2%를 싹 인수해가지고 예, 최대 주주로 올라선 겁니다. 이번에 바꾼 거야. 사실은 2년 전부터 갖고 있었고 준비를 하고 있다가 자, 팔렸죠. 우리는 이런 소식 한 번도 몰랐죠. 2년 전부터 이런 음모가 진행되고 있었는데 우리는 모르고 있었어. 와, 진짜 황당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이런 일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국민들 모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2022년 9월 현대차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 니들이 이번에 KT 사들이려고 그래? 민영화 되려고 그래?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에이, 그냥 우리 그냥 단순 투자야. 더 지분 사들일 계획 없어. 라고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어? 뭐, 아니 왜 그러면은 뭐 때문에 KT 주식을 사? 무인 자동차, 자율주행 이런 사업을 하려다 보니까 KT와 협력이 필요했어. 그러다 보니까 서로 주식을 나눠 갖자 한 거야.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현대자동차가 최대 주주로 올라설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요약하면 그거예요. 애시당초에 KT를 현대그룹에 넘기려고 계획을 했는데 한꺼번에 넘기고 하면은 시끄럽잖아. 반대가 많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무마하기 위해서 일단 2년 전에 주식을 조금 옮겨놔. 그때까지만 해도 국민연금이 더 많은 주식을 갖고 있으니까 티가 안 났어. KT하고 현대차는 야, 우리가 앞으로 자율주행 뭐 이런 거 하려다 보니까 필요해서 그래 라는 식으로 국민의 눈을 속였죠. 하지만 이때 이미 현대차는 KT의 2대 주주가 돼 있는 상태였어요. 국민연금하고 거의 맞먹는 수준이었어. 그리고 사실상 이때부터 국민연금이 경영권 행사하기 어려워진 상태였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국민연금이 가지고 있는 약 8% 플러스 KT가 가지고 있는 자사주 8% 더해가지고 16%, 뭐 이래저래 더 KT 자회사들이 갖고 있는 주식들까지 포함해가지고 20%가 넘는 이런 지분을 가지고 사실상 대한민국 정부가 KT에 대한 경영권을 행사를 해왔는데 이제는 어떻게 됐다? 못해. 이제는 못해. 대한민국 정부가 경영권 행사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이게 재작년부터 조용히 진행이 됐던 겁니다. 주식을 두 차례 걸쳐서 나눠서 처음에 7.7%도 아니 주식 맞교환이야. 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연막을 피워놓고 예, 선거가 끝나고 나니까 야 더 늦추면 안 되겠다. 지금 나머지 0.2% 갖고 와 해서 싹 갖고 온 겁니다. 앞으로 추가적으로 인수를 하게 될지도 몰라요. 여하튼 이미 KT는 현대자동차에 넘어갔어요. 이미 넘어갔어. 넘어갔어. 뿐만 아니라 벌써 나눠먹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벌써 나눠먹기가 진행 중이에요. 뭐가 진행 중? 나눠먹기 진행 중 어떻게? 자, 이 기사는 닷새 전에 나온 기사입니다. 검찰이 현대 오토에버 대표이사를 뭐 소환했다 뭐 이렇게 되는데 이 보세요. KT그룹 보은성 지분 고가 매입 의혹이라고 합니다. 구현모 전 KT 대표 현 친형의 회사 에어플러그를 인수해준 대가로 KT그룹이 현대차 측에 가치보다 훨씬 비싼 값으로 주식을 매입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대차가 가지고 있는 자회사가 하나 있어요. 이 자회사를 KT가 비싼 값에 사준 거야. 뭔 대가로? KT 대표의 친형이 운영하는 회사가 있는데 이 친형의 회사를 현대차가 비싸게 사주고 KT는 여기에 대한 대가로 그 현대차 그룹의 그 자회사를 비싸게 사들인 겁니다. 결국 손해는 누가 봅니까? 국민이 보죠. KT가 받습니다. 이 일이 진행 중입니다. 딱 그 시점이 2022년 그 무렵입니다. 나눠먹기 시작되고 있는 거 맞죠? 달리 보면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KT가 헐값에, 아니, 현대자동차가 헐값에 KT를 인수한 대가로 KT를 헐값에 넘겨준 KT 경영진한테 현대차가 선물을 준 거라고 봐도 과언 아닌 거죠. 네, 여러분 이거 심각한 겁니다. 지금 벌써 국민들의 피와 땀으로 일군 공기업이 재벌한테 넘어갔어요.
이거 심각해요. 이거 배임이에요. 아니, 참네. 지금 국민들은 아무도 몰라. KT가 이렇게 재벌한테 넘어갔다는 거. 예. 자, 여기서 우리 하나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KT에서 경영진 이상가 상무인가 했던 사람이 있죠. 누구? 김은혜. 야, 이거 뭔가 냄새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그죠? 예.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는요, 제가 조금 더 추가 취재를 해서 주말에 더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밤중의 뉴스 오늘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약간 방송 장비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